홀입니다.
왜?
맞은편에서 바람이 불어서 비거리가 조금 줄어들겠네요.
Good shot. 오픈으로 쳐야지. 오픈이 없네.
Fairway.
파5네.
거리가 애매하구나. 티샷이 좀 커가지고. 할 때도 전으로 가야 될 것 같은데?
Fairway.
Good shot. 아이언 잘 맞았어.
도스테로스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아이언.
되네.
와.
완벽해!
대박.
완벽해! 안 돼! 안 돼!
아, 셌어.
아.
아, nice.
아, 감았다.
까는데. Nice.
이제 감았다.
이제 감았어. Nice. 아이언 잘 맞아. 아이언 잘 맞아.
두 컵 받습니다. 오르막 감안하세요.
아, 허리 세네. 쓸까?
마지막에 끄면 돼. 마지막.
클럽 세븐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Ready.
똑바로 보고 치시면 됩니다.
Ready.
저는 오른쪽으로.
Nice.
Nice par. Concede. Bogey.
아직 나 했는데.
오.
Concede.
근데 퍼터 왔는데?
준비되시면 샷하세요.
좋아.
우리 나 빼.
아, 나 빼.
내려와.
네.
내려, 내려, 내려.
Lucky shot.
아, 이거 거기 딱. 딱 페어웨이가 없네.
오.
Rough.
점.
Lucky shot.
살았어.
Ready.
또 쓰네.
오르막 22m야.
Nice.
아, 오른쪽. 한번 해볼게.
안 되는구나, 이거는.
Rough.
오.
오, 잘 붙었다. 감 왔다니까.
Nice. 오.
네.
아니, 얘가
퍼팅 안 해. 연습장에서 연습할 때 이렇게.
네. 스톱, 스톱.
Ready.
아, 무섭다, 진짜.
웨지를 맨날 하려는데.
우측으로 다섯 컵 받습니다. 오르막 감안하세요.
티샷 안
아까 말했어.
아, 세게 쳐도.
그래서
한 컵 반 받습니다.
Nice.
Three 퍼트.
Three 퍼트가.
아.
바람이 불어서 거리가 덜 나올 수 있습니다.
자기야. 파3가 180, 190 그러면.
참고하세요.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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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아. 어우.
아, 다행이다 그래.
우리 형님들 선배님들 치는 샷이 이렇게
Nice. 아, 그래도 지금 후반전 받고 있어.
연습 스윙 한번 하시고 준비되면 샷하세요.
어, 뛰고 있어.
입니다.
와.
야, 세. 아.
좋다 좋다.
어우야. 와, 찍을 뻔했다.
Nice.
아, 진짜. Nice.
샷.
오, 이거 붙었다.
무반동.
붙었어. 아, 좀 짧아.
오케이.
Nice, nice. 그래도 오르막이야.
샷! 벗어난 건 인정. 이거 너무 어려워.
클럽 스타맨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오케이. 안 돼.
홀컵 바로
아,
Stop.
보실게요.
아깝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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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똑바로, 똑바로. 오우.
Nice.
Nice 파.
와.
드디어 왔어. 와.
두 번째 파.
두 번째.
한 클럽보다 더 받습니다. 파4홀입니다. 왼쪽에서 바람이 불어서 오른쪽으로 휘어질 것 같아요.
아, nice.
아, 맞다. 아, 이거 멋있어. 아.
너무 힘들다, 여기.
참고하세요.
Nice. 와, 싸대기 그냥 장난 아니다.
아, 이제부터 골프 실력이야.
Good shot.
수행할 차례입니다.
오늘 드라이버 평균 비거리 202m입니다.
와.
참고하세요.
23.
어디
아, 씨.
OB.
Nice.
오케이.
Nice!
야, nice 나왔어.
가지고 있어.
드라이브 이렇게 치면 되지. 아, 역시.
긴장 풀고 준비되면 샷하세요.
와, 244.
Nice shot.
오, 좋아.
열렸네.
왜?
도스티노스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오케이. 이것도 좋아, 이것도 좋아.
슬라이스 바람 타면 생각보다
아니.
이 정도면 되지.
오른쪽에 떨어져.
아닌데, 라면이 편하더라고.
좋다.
아,
살짝 오른쪽인데.
오른쪽이 낫긴 나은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Nice on.
그만, 그만. 와, 다행이다.
아이씨, 쳤는데.
Rough.
아이고 아이고.
아, 괜찮아, 괜찮아. Nice.
클럽 수행할 차례입니다.
방향이.
OB.
킵.
클럽 스타맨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그렇지. 아우,
홀컵 우측 끝부분 봤어요.
됐다 됐다 됐다. 나왔다.
세이브하면 되지. 그러면 됐어.
아!
그만.
오.
아. Nice. 아, 그래도 후반전 좋아. 후반전 좋아.
샷하세요.
Good shot. 아, 마음편이.
좋아.
쉬어.
아, 좋아.
이제 저격수 같은 뭔가
그러니까 샷이 조금 나아졌다니까.
Bogey.
패턴이 있어.
자신감 지금 생겼어.
바람 치고 괜찮은데 체력이 문제인가?
오, 예.
안 돼!
아, 오야, 씨.
그래서 연습할 때 다양한 채로 연습하면 안 되고.
같이 아, 멀리였지?
오케이. 있을 거예요.
도스팅
Nice.
클럽 헤드가
근데 이게 잘 맞는 날은
아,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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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나 뺀다, 뺀다. Nice.
Nice par.
Nice. Wow. 좋네, 좋아.
아, 세 개.
아,
다 따라왔네.
Ready.
Nice.
버디 세 개.
샷하세요.
아이, 펑퍼다 이거.
올라가긴 했는데 짧다.
벙커다.
펑퍼다. 오, nice.
아닌데, 아닌데, 다 갔다.
오케이.
오케이.
아, 오케이. Good shot.
Thank you.
Ready.
드라이버를 못 치니까.
오, nice.
안 돼.
아니야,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오, nice. 드라이브 괜찮아.
오케이, 오케이.
아, 괜찮아.
이 정도면 좋아.
여덟 홀 만에.
아이고, 살짝 열리긴 했다.
안 돼.
아이고.
아, 살아라.
야, 살아라. 그만, 그만.
점프하느라고 그거를 모르겠는데.
살았어.
Rough.
그리고 준비되면 샷하세요.
돌아, 돌아. 그렇지.
너무 안, 그렇지. Nice.
Nice. 오, nice.
Nice on.
깨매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좋지 않아. 나가서 지금.
왼쪽, 오른쪽 모두 오비라서 위험할 수 있습니다.
뿌리고 나가.
주의하세요.
네.
아, 올라갔다.
다행이다.
아. 좋아, 좋아.
간다, 간다, 간다.
오르막, 오르막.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nice. Nice touch.
Concede. Bogey.
안 떨어지고 떨어지고.
오르막 감안하세요.
예.
제가 티박스에서 양파하겠습니다.
야, 아쉽다.
오.
Concede.
Nice.
아, 괜찮다.
Good shot.
바람 감안하시고
우리 나이는 Good shot.
아, 야,
야야야야야야.
됐어.
아, 그건 그렇죠. Nice. Shot.
끝났고.
Shot, shot. 야, 사이드로, 사이드로.
오케이.
아, 이렇게 쳤어야 되는데.
편하게 이렇게 쳐야 되는구나.
야, nice. Good shot.
아, 이렇게 쳐야 되겠다, 이제.
잘 쳤어. 방금 전에도 잘 쳤어요. 방금 전에.
Nice on.
아, 너무 터버리네. Nice touch. 아, 오케이. Nice. 어우, 너무 잘 쳤어.
없습니다. 주의하세요.
Nice.
Double bogey.
아,
끝났고.
안 좋은데요.
자,
아,
아우.
Concede.
오늘 드라이버 평균 비거리는
Ready.
나쁘지 않아.
185m입니다.
샷.
야, 붙어봐, 이거. 아, 그쪽이네. 아, 살짝만 왼쪽으로.
아, nice.
너무 빨리 들어가.
Nice on.
조스틴 수행할 차례입니다.
아이고, 잘 맞았다. 넘어라, 넘어라.
너무 더, 다행이다. 살짝 덜 맞았어.
클럽의 수행할 차례입니다.
짧나? 아, nice, nice, nice. 어우, nice.
오케이.
어, 죽는 줄 알았는데.
좋다.
아, 좋아. 후반전 좋아.
Ready.
나는 인정.
힘!
아, 아깝다.
Concede.
괜찮아. 그래, nice. 퍼터도 좋고. 후반전 안 좋아.
샷.
그렇지.
오케이, 피하고.
Concede.
오, 오케이, 좋았다.
Bogey.
나 빼.
내려오자. 보자, 보자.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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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오케이.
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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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자.
못 갔나?
아, 못 쳤어요.
Nice, 아이언.
오케이, 잘 쳤다.
아이언 좋다.
이번엔 잘 쳤다.
수행할 차례입니다.
네.
직진으로. Nice.
Ready.
자, 보자. Good shot.
와우.
잘 맞았다 이번에.
아, 임팩 너무 좋았어 이번에 마지막.
오케이.
아, 나이스.
연장하고 싶은 느낌.
샷이 너무 좋아.
라인을
전에 언제 어디였지? 어디 필드 나갔는데.
오!
Concede.
아, 마지막에 꽂았어.
마지막에 오.
꽂았어. 꽂았어.
와.
아니, 라면 먹을 거면 지금 해달라고 하는 거 아니야?
수행할 차례입니다.
좋아.
됐다.
나이스. 후반전은 뭐, 나 오늘은 후반전만 올릴게요.
Concede.
됐어 오늘. 저거 다 모자이크 할 수 있어?
내 맘이지 뭐, 내 맘이지.
아니 모자이크.
아, 후반전 잘 쳤어.
홀컵 우측으로 한 클럽보다 더 받습니다.
아, 전반전도 우리 학수형 전반전 봐봐. 후반전 봐봐. 파 있잖아요. 파도 있고. 더블 이 양파만 없었으면 후반전 나쁘지 않아. 지금 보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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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블 친 거니까 파 파 파 파 했잖아. 그러니까 지금 컨디션 전반전 <laughs> 들으니까
아니 점수보다 마지막에 아이언 같은 게 잘 맞아서 그게 너무 기분 좋아.
샷이 너무 좋아. 됐어.
야.
Concede. Bogey.
아, 아까비.
슬라이스.
그,